어딘가에 조금 구속이 될 수도 있는 해운년일 수도 있을 거로도 보여지기는 해요. 이분이 조금 의욕이 조금 더 불거지던가 죗값도 받을 수 있는 해운년은 내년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선생님 이제 대선 이후에 김문수 씨 좀 운기를 좀 한번 보고 싶어요.
네. 네. 네네. <laughs> 네. 근데 이분 얘기를 먼저 나오니까 수많은 의혹들이 많은 사람이다라는 얘기가 분명히 나와지기는 하거든요. 저는 이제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할머니가 처음에 하신 소리가 내가 수많은 의혹들이 분명히 있는 사람이다라는 얘기가 나온 거는 있고요.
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침몰하는 배라는 얘기가 분명히 나와요.
음,
올해 이분이 가을이 좀 넘어가다 보면 뭔가 이제 수많은 의혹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는 게 분명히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분이 계속 도망가려는 게 보여요. 그러니까 나는 계속 피하려는 게 너무 보이는 거고, 이분이 어떻게 보면 내가 운 자체가 지금 이제 삼재가 들어오면서부터 운이 하락되는 운기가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음, 네네네.
근데 하락되는 운기가 있는데 내년까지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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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갈 수 있는데, 이분이 근데 26년도 운기로 봤을 때는 어딘가에 조금 구속이 될 수도 있는 해운년일 수도 있을 거로도 보여지기는 해요.
음,
이분이 조금 의욕이 조금 더 불거지던가, 내가 아니면 이 의혹에 대해서 뭔가 조금 죄를 좀 지었다 그러면 죗값도 받을 수 있는 해운년은 내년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올해는 내가 어떻게 보면 위기를 계속 계속 넘어가는 지금 시기지, 위기는 지금 올해부터는 좀 고비고비 분명히 있다라는 얘기는 나와지시기는 합니다.
국민의힘이 사실 많이 그동안 흔들렸었잖아요.
네.
네. 이분 그런 것들 쪽으로 타격이 있을까요? 탈당하거나 뭐 이런 쪽은 아닐까요?
그렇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그러지는 않으실 것 같으니까, 뭐 이분 같은 경우는 뭐 탈당보다도 이분이 어떻게 보면 조금 자기가 뭔가 지은 죄에 대해서 좀 회피하려는 모습도 좀 보여지기도 해요.
음.
어떻게 보면.
어,
그래서 탈당 같은 걸 하지 않고 이 좀 당을 좀 앞세워서 어떻게 좀 피해보려는 모습 보여지기는 해요.
네. 아,
근데 이분이 어쨌든 뭐 올해는 좀 잘 넘어갈 수 있다고 해도 가을부터는 뭔가 이분의 운기가 가을 26년도, 27년도면 완전히 이분이 운기가 완전 꺾이니까 이분이 내년부터는 뭔가 조금 안 좋은 일이 좀 많이 닥칠 거로는 보여지긴 합니다.
네. 다음에도 한번 새로운 콘텐츠로 갖고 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